진짜 한번 딱 대박이라 하지 말라고.
빨개지지 말고 얼굴 빨개지지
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. 아, 나는 그냥 아, 아니 카메라 보면 이제 말을 못 하는데 <laughs> 선글라스 끼고 저쪽 보고 이야기하면 이야기를 잘할 수는 있지.
아, 왜 그래? 카메라를 보라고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조회수가 안 나와요. <laughs> 선수들이 나오지. 그 호준이 형이 인지도가 있으니까 되는 거고 우리 나가면 저 사람 뭐야 이러.
아, 이걸 이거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.
<laughs> 그게 안 돼. 뭐래?
우리
어, 나 진짜. 그것도 야.
영상으로 계약서 남겨주시고.
내가 시범을 보일 테니까 어 시범이 끝나면 큰 박수와 호응을 좀 부탁.
네.
오케이?
네.
자, 몸을 풀고 전력으로 뛰어서
네.
오케이? 호응이 약한 거? 알겠나?
네.
호응이 그렇게 뭐 굉장히 좋지는 않다. 어, 내가 시 이거 하나 뛰려고 몸을 풀고 준비를 했는데 어, 그에 비해서 호응이 너무 없는 것 같아. 오케이, 해보자. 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 화이팅! 가자! 어, 어, 어. 이거 대부분 보면 베이스를 밟고 공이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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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애 많다. 항상 그 공 기울기라든지 여러분들이 자세 잘 잡을 수 있는 모험가가 여러분들 있으면 정말
어, 선수들 다치지 않기 위해서 지금 하겠습니다.
질문 없어?
네.
오케이, 계속 끝. 계속 끝.
어, 이거 다 이겨내야 된다.
빠르게! 오케이.
빠르게!
빠르게! 빠르게! 오케이. 뭐 이 주루 간에서 아니라도 나한테 질문해도 괜찮아. 내가 다 대답해 줄 테니까. 없나? 자, 계속 끝. 자, 한 번 더. 연타다, 연타. 지금 연타 돌아왔어. 계속 끝.
계속.
오케이.
오케이, go. 저 전력 분석 우영원한테 박수 한번.
네.
Thank you. 뭐 말 안 해도 잘 알겠지?
네.
네. 네. 모르나?
알아. 힘드, 힘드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어, 네, 너무 힘들다. 자, 아까 설명한 게 다 기억을 해서 모션을 테이크 해주라고. 오케이?
네.
오늘 여기까지. 오케이, 수고했다.
나 놀라고. 아니, 채널 하나 챙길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여기서 채널 하나 만들 것 같은데.
아,
진 채널 챙겼어, 진 채널.
카메라 오늘 메인이다.
아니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
아니.
아, 아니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와, 진짜. 이래 가다가도 좀 어색하고 이래 돌아가는 거 알지, 이래.